지금 부등식이 두 개가 주어졌어요. 두 개가 주어졌고 일단 일 번은 일 번의 해를 구하고 과정을 서술하시오. 일 번의 해를 구해보면 그대로 인수분해하면 되죠. 자, 그럼 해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거나 이보다 크거나 뭐 일 번을 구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모든 실수 a에 대하여 다음이 영보다 크다가 항상 성립함을 이용하여 이 번의 해를 구하고 과정을 서술하시오. 일단 이 번도 인수분해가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겠지. 뭐 앞에 거 x의 개수는 이렇게 되겠고, 얘는 한번 뭐 마이너스 이로 묶어볼까? 어. 자, 이렇게 될 것 같아. 그럼 인수분해가 되는지만 제가 먼저 확인해 볼게요. 되면 어, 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곱하면, 곱하면 얘가 되고 더하면 정확히 이 안에 있는 거 나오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얘는 결국 인수분해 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 인수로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얘가 영보다 작죠. 근데 이제 어, 사이범위잖아. 사이범위인데 얘를 이용하라고 했어요. 얘는 성립하는 거 맞지? 왜냐면 판별식 작성하면 음수니까 항상 성립하는 거 맞습니다. 항상 성립한다라는 얘기는 결국은 a제곱 마이너스 a가 어, 얘보다 크다라는 얘기 아니에요? 음, 마, 맞습니까? 아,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는 얘기네. 그러면 이놈이 지금 각각이 영이 되는 애가, 아, 여기 플러스네요. 죄송. 각각이 영이 되는 애가 마이너스 이고 a제곱 마이너스 a인데 a제곱 마이너스 a가 마이보, 어, 어, 깜짝이야, 씨. 얘보다 아주 재채기 소리가 개멋있다. 어, 깜짝. 얘가 이렇게 되겠죠. 얘보다 얘가 크다며. 얘 이용해서 구하래매. 됐니? 자, 근데 주어진 삼 번, 주어진 연립부등식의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실수 A 범위를 구하고 과정을 서술하시오. 일단 첫 번째 범위는 제가 그림으로 구해보면 <laughs> 마이너스 육보다 작거나 이보다 크거나예요. 두 번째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여기까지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이면 이쪽 어딘가 아니야? 근데 해가 없어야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떨어져야 되지 지금. 음.
뭐보다 작으면 되겠니 그럼? 이보다 일단 왼쪽에 있어야 되겠고 마이너스 이보다 큰 건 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같아도 공통되는 범위는 없지. 예, 같아도 공통되는 범위는 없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겠고 이거 뭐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일이니까 그대로 자, small a의 범위 구해낼 수 있겠지. 네, 됐습니까?